지금부터 우당교육문화재단 후원회가 주관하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 차 우당교육 어, 교육, 어, 콜로키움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교육 콜로키움 운영위원장 맡고 있는 광운대학교의 김정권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늘 하는 일이지만 이 뜻깊은 행사에 사회를 맡게 돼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어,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어, 다음으로 어, 순국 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어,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으로 오늘 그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오신 그 네 분 몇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뜨거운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늘 저희를 그 이끌어 주시고 또 항상 응원해 주시는 우당교육문화재단 이사장이신 이종찬 광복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그 이종찬 광복회장 사모님이신 윤장순 여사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어, 국민의힘 윤주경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윤주경 의원님은 윤봉길 의사의 손녀분 되십니다. 어, 그리고, 어, 구센의 박연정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와이지널의 강용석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 가셨나요? 예. 예. 이수 시스템의 손원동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아, 지난 콜로키엄에서 또 강연도 해주셨는데, 어, 서울대병원 강남센터의 윤대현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 시스원의 이상훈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우당 선생님 손자분 되신데요. 이종철 천원기술 자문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부, 어, 후원회 부회장님이신, 어, 송병준, 어, 컴투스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연세대학의 이철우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우당 이어영 선생의 이제 그 증손이 되시죠. 그리고, 어, 브리지엔의 이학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한사랑 엔지니어링의 권갑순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 주식회사 케이엠에이치의 권미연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한국생산성본부의 김동규, 어, 글로벌 신성장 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어, 박근영, 어, 제너러티브, 어, 티브랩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박상민 주식회사 디알피푸드 대표이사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젊은 기업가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그 안홍기 에픽 모먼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씨에스에이의 윤태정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임중석 주식회사 아로마 티, 티랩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풍성 에믹 모먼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정근식 주식회사 콘스탄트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창직학교 메가더스쿨 정은상 교장선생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엠엘에스 지혜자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춘자네 명품 김치 최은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세원 아이티 주식회사 하원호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한동헌 주식회사 세퍼드 대표이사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디엠아이씨 황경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이트리 최준욱 부사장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렉스 인포텍의 박경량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케스트로의 최준호 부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제가 오늘 좀 길지만 다 인사를 드리게 된 거는요. 저희가 이제 젊은 기업가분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우당교육문화재단에서 뜻깊은 일을 하는데, 뭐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세상을 바꾸는 세 사람이란 것은 젊은 분들이 중심이 돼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밖의 사정을 잘 아는 분들이 세상을 바꾼답니다. 세 번째가 무직하고 선한 좀 바보 같은 사람들이 세상을 바꾼답니다. 한 가지 일을 하니까요. 그래서 여기 합치되는 그런 분들이 우리 우당재단의 중심이 되, 어, 됐으면 해서 어, 이렇게 소개를 다 드렸습니다. 앞으로 많이 참석해 주시고 우리 우당재단이 어, 우당 형제분들이 했던 거 이어받아 가지고 저희도 그런 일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네 분, 네 기부님 여러분께 어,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은 먼저 저희 그 현재 광복회장으로 계신 우당교육문화재단 이종찬 어, 이사장님 모시고 잠깐 인사 말씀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박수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에, 오늘 이제 우당 우리 교육문화재단 후원회에서 주최하는 콜로키움 금년 들어 제 두 번째 모임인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우당 교육문화재단을 대표해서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에, 많은 분들이 뭐 후원회도 가지고 있고 뭐 여러 단, 저, 후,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교육문화재단을 굉장히 부러워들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에, 이런 의제를 가지고 이런 과제를 가지고 토의하는 그런 모임이 그렇게 없습니다. 우당교육문화재단은 에, 과연 시대에 앞서는 그런 에, 재단이다. 또 그런 이런 콜로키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렇게 흔치 않은데 전부 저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어깨가 으쓱한데 제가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만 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대나무라는 것이 이렇게 자라면요, 나, 저는 대나무가 굉장히 오래돼서 이렇게 자라는 줄 알았는데 상당히 빨리 자라요. 근데 자라는데 그 중간에 매듭을 이렇게 이어서 자라요. 그 매듭이 없으면 그 대나무가 꺾어진다고. 대나무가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가는데 우리나라가 꼭 그런 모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 저는 경부고속도로를 놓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에, 뭐라고 그러느냐면, 아, 이제 대한민국을 일일 생활권에다가 넣는다. 일일 생활권 시대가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고속도로를, 경부고속도로부터 아마 저 독일의 아우토반 그 보고 와서 아마 그, 그런 급속하게 그 깔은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 육십팔 년도부터 칠십 년 초대까지 아마 그 공사가 시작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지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제가 에, 김대중 대통령 시대에 인수위원장을 했는데 그때 한전 사장이 저한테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한전의 전화사업, 전화, 전, 전기줄을 놓는 사업을, 전화사업을 열심히 하는데 그 전화사업을 하면서 정보고속도로를 겉에 같이 공사를 하고 있다. 그걸 저한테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아, 이제 삼십 년 전에는 경부고속도로 그냥 이렇게 하드웨어 고속도로가 깔리는데 이제는 정보고속도로가 또 깔리나 보다. 하드웨어가 반, 아마 소프트웨어가 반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삼십 년 지난 오늘날 보니까 오늘 이제 강사 우리가 모시는 조준희 회장님 하시는 사업처럼 완전히 이제 소프트웨어 시대가 왔다. 그러니까 삼십 년 간격으로 고속도로, 고속도로, 또 이거는 이제 아마 전혀 이 소프트웨어만 있는 고속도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발전이 이, 이 과학의 또는 기술의 발전과 이게 더불어서 같이 왔다. 저는 그것이 우리나라의 이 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모신, 여기 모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시대의 가장 앞선 분들입니다. 예, 여기서 뭘 하시든 전부가 이 시대를 앞선 분이다. 그렇게 삼십 년 간격으로 우리나라를 발전시키는 하나의 앞서가신 분이다. 그래서 예, 오늘 이 강의가 굉장히 저게, 저게는 인으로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실은 저 자신 이 분야에 대해서 제가 무식한 사람입니다만 오늘 이렇게 교양을 넓히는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예, 우리가 이런 시대의 이 발전에 대한민국이 아마 가장 앞서가고 있고, 그 아마 일본도 우리를 외래 부러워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중국은 아마 우리의 발전을 그대로 흉내내서 따라가고 있잖아. 또 어떤 분야에서 우리보다 그 나라는 좀, 좀 뭐야 기술 같은 것도 막 도둑질해가는 나라니까 막 더 앞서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간 우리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발전되어 간다. 이, 이것이 저는 반드시 우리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저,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가 그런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서 가는 중, 아주 좋은 강사님을 모시고 좋은 강의를 하게 되어서 우리 우당교육문화재단에서 대단히 명예롭고 또 영, 영광스럽게 생각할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갖게 돼서 대단히 뜻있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참고로 우리 이종찬 회장님께서요, 어, 구십구 년 말 이천 년 초반에 디지털하고 아이티에 관련된 책을 직접 쓰시기도 하셨어요. 어, 대단한 <laughs> 그런 면에서도 사실은 이 혜안이 굉장히 돋보이는데, 어, 우당교육문화재단 같이 우리나라 민족운동사의 아주 중추적인 기관단체하고 디지털이나 아이티가 결합된다는 당위성이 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정말 우당재단이나 우당 집안은 컨텐츠로 따지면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근데 그것을 아이티나 디지털로 표현할 때 우리의 또 미래가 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어, 이종찬 회장님 말씀대로 저희가 방향을 잡아가면서, 어, 우리가 발전을 좀 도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당신에게 하면 기적을, 우당과 하면 사랑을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당신에게 기적을! 우당과 사랑을!
예, 뭐, 아무거나.
기적을 사랑을. 네. 당신에게 기적을! 우당과 사랑을! 아.